자, 추천 및 간단 체크 분석 드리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두 종목 언급 드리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 종목은 아래와 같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화면과 같은 종목이 되겠는데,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 추천 종목들은 유튜브 혹은 저희 또 엑셀 파일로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내역들 같은 경우는 아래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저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서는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해 주시면 저희 카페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또한 말씀드린 대로 추천드리는 종목들 매일같이 제가 엑셀 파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21년도 내역을 살짝 간략해 보시면 1월부터 해가지고 12월 달까지 이 내역들 모두 카페에 있습니다. 자, 3336% 21년도 누적 최고 누적 기준 수익률 기록을 했고요. 1095승 87패 1182개의 표본 92.6% 승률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1월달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544.69%를 달리고 있고 52승 4패입니다. 해서 현재 92.8% 승률을 이어갑니다. 자, 이 내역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추천 들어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 추천드릴 종목은 북한 관련 대북 종목이 되겠습니다. 대북 종목이 이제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뭐 평화 모멘텀 관련 종목이 있고, 하나는 전쟁 관련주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후자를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그 종목이 한일단조입니다. 자, 한일단조 같은 경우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가 몇 가지 존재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적인 흐름이 고점이 지금 뭐 3분의 1로 대형 폭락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점비 하락폭만 저점으로 놓고 보시게 되면 70% 정도 폭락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저점에서 횡보를 보이며 사실상 매집세가 이어졌습니다. 매집 패턴이 이어지면서 저거래로 단봉 흐름이 이어졌고, 또한 22평을 62평이 내려와주면서 현재 골든크로스 구간에 돌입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매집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고 물량 테스트도 조금 형성이 됐고, 이런 와중에 북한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상 핵실험을 재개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이 테마의 시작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일단조는 지금 저점 구간에서 슈팅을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다만 이 부분은 아무래도 신중히 접근하셔야 되는 테마죠. 그러다 보니까 3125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목표 3% 잡아주시고, 단중기 대응을 좀 이어주시는 분들, 제가 뭐 분봉 대응을 좀 드릴까도 생각을 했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 중장기 대응하신다면 이 하단 대략 한 2200대 정도 이탈하지 않으면 부분 매수해서 쭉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만큼 리스크가 심하기 때문에 비중은 아주 조금 해서 한번 재미 정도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도 빅텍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뭐 상승 장세로 마감이 되었고 또 이평 역배열 중에 302평 최종 저항 라인까지도 돌파 마감을 해줬습니다. 한일단조는 이제 저점에서 막 시작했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다면 빅텍은 대장주다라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무브먼트가 심하기 때문에 단기 차이 노려볼 만한 종목 되겠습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잔재함으로 말씀드린 대로 비중 조금 해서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6662하 매수 최소 목표 3%고요. 대응 방법은 마찬가지로 중장기 분들은 하단으로 밀리면 매집해서 가시면 되겠으나 비중 조절에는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다라는 말씀 올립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